네.
소개부터 먼저 해주시죠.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탄츠이디엠입니다.
탄츠이디엠입니다.
저희는 음악을 중심으로 타 장르의 아티스트와 협업을 하면서 새로운 컨텐츠를 만들어가는 크리에이티브 그룹입니다.
음원에 대해서 소개 부탁드립니다.
이번에 제작하는 음원은 딥 하우스의 느낌에 약간 melodic house를 조금 가미를 해서 경기민요 잡가 중에 달거리라는 곡을 조금 재해석하여서 좀 불러보았습니다.
나는 지금의 모습이 내가 꿈꿨던 모습이다.
X.
X.
제가 이렇게 이디엠에 민요를 하게 될 줄은 생각도 못했어요. 그래서 전통을 항상 고수하고 전통을 지켜나가야 된다는 생각을 가지고 지금껏 이렇게 연습을 하고 활동을 해왔는데 그거랑은 반대가 되는 상황이 아닌가 싶어서 X를 선택했습니다.
너무 뭔가 열심히 사는 것 같아서 그게 제 삶의 라이프하고 안 맞는 것 같아서.
나는 내 전공 하나만 할 줄 안다.
네.
네, 예전엔 많은 것들을 할 수 있는 게 예술가라고 생각을 했는데 지금은 하나의 길로 이제 취합을 해서 하나를 가는 게 더 옳다는 생각에 다른 거는 이젠 할 줄 아는 기능이 없는 것 같아요.
초등학교 때부터 이 민요를 시작했으니까 연수로 따지면 이십 년이 넘어가고 있는데 다른 걸 해볼 생각을 못한 것 같아요.
나는 우리 팀인 것에 굉장히 만족한다.
X!
네, S.
어떤 부분이 가장 만족스러우신가요?
어,
네, 없는 걸로 하겠습니다. <laughs> 팀원들이 나에 대해서 굉장히 만족할 것이다.
X.
X?
제가 그런 만족감이라는 거를 되게 흔쾌히 주진 않는 것 같아요, 제 스타일이.
음,
그 순간에 만족은 하지만 내면에서는 기다리는 거라서.
그러니까 다른 팀원들이랑 의견이 이렇게 자주 부딪히는 경우가 생기더라고요.
음,
그럴 때 다른 분들의 의견을 존중해 주려고 하지만 그 분들이 생각했을 때 제가 조금 고집이 있다 생각하지 않을까.
우리 팀은 비주얼 팀이다.
X.
오, 잘생기고 이쁘게 생겨서
<laughs>
또 다른 교육 사업이나 이런 거에 지원하신 적이 있으신지,
그때그때 하고 싶을 때마다 작품을 만드는 것도 그렇고 교육도 그렇고 제가 생각하는 어떤 방향의 예술 교육이라든가 컨텐츠에 관심 있는 것들은 그거는 즉각 즉각 이제 아이디어로 지원 사업을 해서 또 만들어 보고 또 새로운 분들하고 이렇게 좀 시도를 많이 하는 거 있는 것 같아요.
동기가 무엇이었는지가 제일 궁금해요.
지원하게 된 동기는 제가 이 사업이 있는지는 잘 몰랐고
배우고 싶은 게 무엇이었는지.
오늘 녹음을 하면서 굉장히 많이 배웠어요. 제가 얼마나 모호한 생각으로 작업에 임하고 있구나라는 그런 부분들이 오늘 크게 깨달은 점인 것 같아요. 누군가 대화를 하고 시도를 할 때 정확한 어떤 판단과 또 정확하게 이거를 주지 않으면 내 생각과 되게 어긋나고 있구나, 되게 많은 부분을 그러니까 실수를 많이 하고 있었구나. 나는 겸손해지고 오늘 말고도 막 다른 팀이 와서 하는 걸 보면서 제가 스텝의 입장에 청소라도 하면서 배우고 싶은.
자세가 좀 된 것 같아요.
저희가 만든 음악을 공연식으로 해서 이제 끝나는 게 아니고 기록으로 남겨놓자, 음원으로 한번 만들어 보자, 이런 생각을 갖게 되었죠.
음,
근데 그러던 중에 이제 지원 사업이 딱 뜬 거예요. <laughs> 그래서 아, 이거 우리 거다 하고서 지원을 하게 됐죠.
음. 이제 마지막으로 영상을 시청하시는 분들에게 말씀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저의 작업에 대해서 좀 궁금하시거나 생소하지만 젊은 컨텐츠에 대해서 서로 고민하거나 제가 이렇게 가야 된다는 방향에 조금 흥미가 있으신 분들은 과감하게 저하고 어, 작업 요청을 하셔도 저는 얼마든지 어, 긍정적으로 답변을 드릴 수 있으니 함께 할 수 있는 분은 언제나 저한테 손을 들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